이게 말이 딱딱딱 안 나오는 게 돌아가신 그 친척분도 보이지, 일하다가 사람들하고의 부딪힘도 보이지, 연인 사이에서의 그런 갈등이라고 해야 되나? 근데 어머니가 옛날에 부적 하나 준 거 없어요? 근데 그게 책상에 있어요?
네. 아, 네. 오, 너무 잘 맞으셨어요.
잘 맞지? 그러면 안 맞으면 내가 여기까지 오겠어요? 구독, 빵! <laughs> 좋아요. <laughs> 안녕하세요. 쌍문동 애기선녀입니다. 오늘은 여기 이렇게 대전에 지방에 왔습니다, 제가.
네, 오늘 사연자분은 미용실이거든요.
네.
끝입니다.
감사해요. 그거라도 알려주셔서. <laughs> 아침에 몸 따로 마음 따로 논다고 해야 될까요? 정신은 뭔가 준비를 해야 되고 해야 된다는 걸 아는데 몸이 안 따라주는? 그래서 살짝 붕 떠 있는 느낌이 있었어요. 그래서 이분 역시도 지금 조금 그런 증상이 있으실 것 같아요. 자세한 건 들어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쌍문동 애기선녀입니다. 아니, 시작하기도 전에 이렇게 뇌물을 팍팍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잔뜩 받았어요. 더 열심히 할 이유가 <laughs> 생겼습니다. <laughs> 살짝 맞춘 것 같지 않아요? 살짝 검은색으로?
아름다우십니다.
어,
그래?
아름다우십니다.
예.
대전에는 제가 처음 왔습니다. 아까 PD님이 그러시더라고요. 지기를 뭐 느낀 거 있어요? 하고 물어보시길래 머리는 뭘 해야 된다는 걸 아는데 몸이 안 따라주는 거예요.
네.
<laughs> 제가 밖에서 그랬어요.
어,
이 분도 그런 증상이 분명히 있을 거다.
네.
내 뜻과는 다르게 자꾸 상황이 흘러가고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는 느낌? 그런 살짝 붕 뜬 느낌을 받았어요. 그냥 직설적으로 얘기를 해서 정규 씨가 솔직히 제주 쪽 아니고서는 다른 일을 오래 할 수는 없어요.
네. 네. 아, 저도 새삼 느끼거든요.
네, 근데 이 자리에 들어오기까지 본인 너무 힘들었어요.
네.
상황이 이분을 쥐고 흔들었다고 해야 될까요? 집안 상황, 주변 상황, 인간관계. 그리고 이분은 솔직히 규모가 있으신 데에서도 일을 했었거든요. 꽤나 그래도 잘 하셨던 분이고, 근데 그 분이 여러 가지 일들을 통해서 여기까지 들어오기가 너무 힘들었거든요. 솔직히 자존심 다 버리고 들어온 거나 다름없어요. 여기에서 하신 지는 한 어느 정도 되셨어요?
이제 7년 차 되고 있어요.
여기서요?
네, 여기서는. 네.
이게 말이 딱딱딱 안 나오는 게 정규 씨의 마음 같아요.
어,
혼자 있을 때 아무것도 아닌데 혼자 훅 치미는 기분들 있잖아요.
어, 있어요. 네.
그거에 사로잡히면 말도 잘 안 나오고 찡하고 내가 이렇게 사는 게 맞나?
네, 맞아요. 네.
그 말이 오늘 좀 잘 안 나와요.
어, 네.
정규 씨는 두 가지를 다 가지고 있어요. 되게 똥꼬집 같은 남자 같은 자존심도 가지고 있는데 또 되게 예민하고 여성스러운 부분이 있단 말이에요. 이 두 가지를 같이 가지고 있다 보니까 사람들하고 여러 가지 일들이 힘들어요, 솔직히.
아,
되게 노력을 해가지고 말 한마디를 건네고 손님들하고 얘기를 하고 하는 거지 솔직히 그게 힘들다고 나와요. 그 아버님 쪽에 혹시 아버님보다 좀 먼저 돌아가신 형제분이 있으세요?
네. 그 아버지 쪽 오촌분이 좀 사고로 돌아가셨다고 하시더라고요.
응. 조금 안 좋게 돌아가신 분이기 때문에 제가 조금 더 많이 본 것 같거든요. 솔직히 집안이 편안한 집안은 아니에요. 근데 여기 엄마 혹시 절에서 천도제 같은 거 하셨어요?
네, 천도제도 했어요.
왜냐면 천도제 막 절에서 하신 모습 보이거든요. 한 번 한 거 아니라고 나오는데요.
네, 여러 번 그냥 계속 다니시는 절에서 그냥 행사나 뭐 그냥 뭐,
응. 응, 응. 거기서 스님들이라든지 조금 이렇게 뭔가를 보시는 분들이 정규 씨에 대해서 얘기를 많이 해주셨을 거예요, 어머님한테.
아,
정규 씨는 정말로 좀 빌어줘야 되는 사람이 맞아요. 어머님이 그렇게 하셨기 때문에 정규 씨도 많이 안정이 된 것도 있는데 사실 본인이 직접 가가지고 정말 해야겠다 이런 마음은 없었어요. 제가 정규 씨를 보면 지금 너무 다양하게 보이는 게 돌아가신 그 친척분도 보이지, 일하다가 사람들하고의 부딪힘도 보이지, 연인 사이에서의 그런 갈등이라고 해야 되나?
네, 네,
괜히 혼자 있고 나 혼자 이 세상에 혼자 동떨어져 이런 것들이 지금 막 복합적으로 너무 많이 보여요. 애기씨가 보셔야 정확할 것 같아요. <laughs> 갈등은 있는데 이제 와가지고 이제 다른 거 할 자신도 없고 생각은 별의별 걸 다 해봤어요. 근데 아까 우리 엄마가 그랬잖아. 상황이 내 뜻대로 자꾸 안 된다고. 그리고 사람들도 아저씨한테 항상 들어오면은 아저씨도 오락가락 하는 게 있어요. 맞춰갈 땐 또 한없이 맞춰가다가 혼자 그냥 딱 거리를 딱 둘 때가 있어. 그리고 뒤돌아서 후회하고. 그러니까 부모랑 살을 맞대고 살든 옆에 인간들이 있든 아저씨가 혼자 같을 수밖에 없는 거지. 그리고 아저씨는 남들한테 살짝 귀가해봐가지고 하다 보면 손해를 볼 게 많은 사람이거든요. 그리고 여태까지 몇 년 동안 아저씨가 안 쉬고 일을 했는데 돈을 많이 모으지도 못했어. 그러니까 미치겠죠, 아저씨가?
네, 돈은 안 모이고 계속 시간을 이렇게 보내는 게 맞나 싶기도 하고, 네, 네,
여기에서도 갈등을 많이 했어. 원래 이 아저씨가 꾸미는 쪽으로 다른 사람들보다 감이 빨라. 그러다 보니까 아저씨 여기 딱 들어오잖아요. 이거 다 뜯어 고치고 싶어, 마음 같아서는.
<laughs> 네, 맞아요.
여기 마음에 드는 거 아무것도 없어요.
네, 없어요. 네.
아저씨 취향 있는 거 아무것도 없어. 이 아저씨는 깔끔하고 멋스럽고 살짝 조금 있어 보이고 이런 거 좋아해.
너무 잘 맞았어요.
잘 맞지? 그러면 안 맞으면 내가 여기까지 오겠어요?
네.
올해 여름 지나고 나면은 아저씨가 또 한번 결정을 해야 되는 게 있다고 나와요. 여기가 바뀌냐 마냐가 얘기가 돈다니까?
네, 이 건물이 자꾸 아파트가 올라가면서 여기는 좀 불안정해서 어떻게 될지 모르거든요. 건물 자체 워낙 오래됐어요, 여기가.
어, 어,
어,
여기 옆에 애들이 바뀌어요, 많이. 나갈 땐 나가고 빠질 땐 빠지고. 아저씨는 여기서 나가라 그럴 때까진 그래도 여기 있어야 돼요. 아저씨가 조금이라도 돈을 좀 들여. 밖에 저거 시뻘건 거 없애.
네. 그 전에 떡볶이 가게를 하셨는데, 네, 네, 맞아요.
그때랑 이거가 틀이 똑같아.
네.
저것만이라도 아저씨가 바꿔요. 그래야지 여기가 나중에 무너지든 나가라 그러든 아저씨가 돈이라도 조금 주머니에 갖고 나가. 아저씨는 욕심이 좀 있어요. 여기에서 쬐끄맣게 하기 싫어, 솔직히. 사람들한테 인정받고 싶은데 머물러 있어, 몇 년 동안. 아저씨가 재주가 진짜 좋은 사람이거든요. 근데 사람한테 너무 맞춰주려 그래, 이제는. 모든 게 다 힘드니까 맞춰줘. 근데 그 사람들은 좋지. 자기한테 맞춰주니까. 그러니까 오는 애들은 또 와. 여기 그 남자애들 뭉탱이로 오는 친구들 있잖아.
네. 이제 일수하는 친구들이나 예, 그런 분들이 좀 많이 오시더라고요.
왜냐면 남자 아저씨들 이렇게 해가지고 단체로 막 여기 와.
네. 네. 네, 네, 네.
친구들끼리 해가지고.
네.
근데 거기에 하나하나 맞춰가지 말고 아저씨도 재주를 조금 키워야 돼요. 그래야지 내 마음이 뿌듯해, 우선. 지금은 뿌듯한 게 없어, 솔직히. 그냥 하루를 바쁘게 살았다 이거 말고는 없어. 마음 채울 게 없는 거야. 그리고 아저씨도 몸 챙겨야 되는 거 알아요?
아,
아저씨는 어깨가 다쳐야 돼, 한 번은.
요새 어깨가 너무 아파가지고, 왼쪽 어깨가.
그래서 어깨 한 번 다쳐야 돼.
네.
아저씨 진짜 조심해야 돼. 그리고 아저씨도 가끔 살기 싫었어. 진짜로. 엄마 불쌍해서 살았어.
일이 너무 여기서 가진 생각들이 너무 많다 보니까 이게 맞는 건지 이게 사람이 무슨 재미가 있나 그런 생각도 들고.
그리고 감성이 예민하다 그랬잖아요. 한 번 빠지면 못 나와, 진짜로. 그러니까 내 스스로가 미쳐버리겠는 거야. 아저씨는 그리고 명심해야 되는 게 집에 내가 아까 그 남자가 계속 보인다 그랬죠.
네네.
거기는 원래 자기 목숨 끊는 사람들은 보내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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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도 잘 안 가. 못 가고. 그러다 보니까 아저씨가 조금만 잘못하잖아. 살기 싫어. 아저씨가요 그래도 고집 조금 부리고 엄마가 안쓰럽긴 해도 아저씨도 아저씨 스스로가 안 불쌍해요. 그리고 여기가 마음에 안 들면 아저씨 마음대로 좀 바꿔.
아,
아저씨 궁금한 거 더 있어요?
다른 데를 어디를 가야지?
이래서 문제다. 사람들은 내가 실컷 얘기했지. 여길 조금 바꾸고 어차피 나가라 그럴 때까진 여기 있으라고. 당장 이거 부시지도 않아. 그냥 말이 돈다는 거야.
아,
그러니까 절대 거기에서 흔들릴 거 없다고요.
아,
알았죠? 그리고 아저씨가 음기가 정말 많아. 그래서 밤만 되면 미쳐서 나가가지고 놀지. 그걸 조금 마음 잡고 나니까 밤에 생활하는 사람들, 조금 시꺼먼 아저씨들, 이런 사람들이 대신 여기 오는 거야.
아, 맞네요.
어.
이런 아저씨를 보라고 오늘 아침에 잔뜩 과자를 줬구나. 아주. 다 한패거리구나 여기는. 이 아저씨는 어떤 일을 해야 되냐면 칼 잡던지 가위 잡던지 뾰족한 거 잡던지 뭔가 손에 그런 걸 잡고 재주를 해야 되는 게 맞아요.
그래서 지금 미용하고 계신 건 잘 맞는 거네요.
잘 맞는 거예요. 근데 어떻게 하는지 방법을 모르고 내가 아까 그랬잖아. 제대로 해줘야 되는 걸 살짝 어설프게 그렇게 하니까 완전히 나아지지 않은 거야.
부업으로 요리를 배워도 될까요? 네, 네,
아니 근데 내가 말하기 전부터 생각을 한번 해본 적은 있었어.
네, 맞아요.
옛날에도.
네, 요식업도 한번.
아 내가 그냥 얘기하는 게 내가 쉽게 얘기하니까 아저씨 내가 그냥 툭툭 얘기하는 것 같아 보여요. 아저씨는 그렇게 해도 괜찮아. 근데 지금은 아니야.
아,
올해는 멈추고 가야 된다 그랬잖아요. 가뜩이나 내가 하는 일도 멈춰야 되는데 내년에 변화가 많이 들어오니까 내년부터 새로운 걸 계획을 하고 시작을 하고 움직일 수 있는 거지. 올해는 가뜩이나 내 것도 멈추는데 무슨 새로운 일을 해요. 그런 게 잘 맞다는 거야. 응. 아저씨는 어깨랑 허리병이 있어.
예, 허리도 최근에 수술 한번 했어요.
응.
네.
그리고 아저씨네 그 아빠네 집에는 남자들이 은근히 빨리 죽은 사람들이 있어. 그래, 모름 마라. 가서 집에 가서 물어봐요.
네,
어차피 거짓말 한다고 내가 바꿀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아니, 혹시 페인트 외관을 어떤 색으로? 파란색도 괜찮아요.
파랑색인데 조금 되게 요즘 세련된 파랑 있잖아요.
네, 네, 좀,
어.
진한 네이비 컬러인 듯 하면서 살짝 네네, 요런 거 괜찮아요.
살짝 저런 컬러, 네, 저런 컬러.
요런 거.
아, 네.
왜냐면은 살짝 무채색 아니면은 조금 세련된 그런 느낌이 정말 잘 맞아요.
아, 신경이 거슬리더라고요.
네, 저것만 좀 돈을 들이더라도 저것만이라도 좀 하세요, 진짜로.
네, 네.
정규 씨는 이걸 왜 신청하셨어요, 근데?
아, 답답하고, 아, 갈 길이 이게 맞는 건가 싶고, 아, 그냥 답답해서가 제일 큰 것 같아요.
근데 어머니가 옛날에 부적 하나 준 거 없어요?
네.
지갑에다 넣어놨던 건 있었던 것 같아요. 옛날 지갑이긴 한데 지금은 사용을 하진 않거든요.
근데 그게 책상에 있어요?
네. 아, 네. 아, 네.
<laughs> 꽤 오래됐는데 책상 서랍에 하나 보이거든요.
<laughs> 잠시만요.
근데 그거를 저한테 보내주세요.
아, 네.
제가 그건 처리를 도와드릴게요.
아, 네, 감사합니다. 네. 너무 잘 맞춰주시고 제 마음이 한층 좀 위로가 된 느낌이라고. 네.
정규 씨가 느끼는 게 이상한 게 아니에요.
네. 네.
이게 무당이 꼭 아니어도 기운들을 조금 느끼거나, 그러니까 뭔가 딱 예지몽을 보는 것도 아니고 저 사람 막 과거 현재 이런 게 보이는 것도 아닌데 그냥 내 속이 막 이러는 거 같이 느껴지고, 그리고 또 비 오는 날, 밤 이러면 또 미쳐요, 사람이.
네, 맞아요.
그래서 기운이 있는 사람들 많이 빌어주라는 뜻은 다른 사람들은 다르게 해석하겠지만 저는 우선 굿하고 이런 것보다도 마음이 오르락내리락하는 거 조금은 안정을 시켜줘야지 그나마 현실 상황에서 일도 좀 집중할 수 있고 나에 대해서 빠져들어가는 게 덜하니까 마음적으로도 편하고 이러기 때문에 공을 많이 들어줘야 되는 거란 말이에요. 여러분 대전에 왔는데 살짝 지금 제가 무슨 얘기하는지도 모르겠고 살짝 정신 따로 마음 따로 몸 따로 이게 아직까지도 느껴진단 말이에요. 손님하고 얘기하고 나면은 내가 무슨 얘기했는지 모르겠죠.
기억 하나도 안 나요.
<laughs> 미치겠습니다. 제가 무슨 얘기하는지도 모르겠어요. 근데 조금 보완할 거는 보완하시고, 그리고 여기는 당장 부셔지진 않아도 주변에서 막 그런 동요가 있을 거거든요. 그래도 본인은 끝까지 여기 있으셔야 돼요. <laughs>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네.
네.
아.